야, 냥아.
씨발. 노래하라고? 어떤 노래해? 고향의 노래가 너무 많아요. 어떤 고향의 노래? 아, 뭐야. 예능동가님 4개월 구독 고맙다냥. 씨발. 야, 이게 있다.
냥냥권 기관총 냥냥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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미친.
냥이 머신건 골뱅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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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뱅이.
근데 아까 양채는 했어. 쟤 또 뭐야? 저 노래 못 불러요 일단. 우리 함께 해보. 잠깐만, 나 박자 못 맞췄어.
냥냥 오빠 오늘 최고예요.
함께...
물결표 아주 좋다.
잠깐만요, 도네하지 말아봐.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니게 애교 부리며 아이쿠
냥냥냥냥냥냥 냥냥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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.
하지 말라니까. 아이씨. 부리며 아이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난 냥냥 매일 네 포옹이 필요해 함께한 소중한 1분 1초 나에겐 너뿐이야 나보단 더 잘할 거야 넌 내 삶의 여주인공 고양이처럼 때론 나든 기분이 나쁠 땐 성질을 내. 넌 내게 다정해 나의 마음은 사르르 네 고양이가 될게 냥냥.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네게 애교 부리며 아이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네의 목소리 몽당 날 사랑하지 않아 난 냥냥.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너의 외투를 입고 네 향기를 맡을래 네 고양이 되어 내게 기대 잠들어 매일 너를 좋아해 항상. 씨발. 나가! 나가!
나는 저런 은하는 안 돼야지.
나가! 잠깐 1절이니까 여기까지예요. 씨발.